오늘은 원룸입니다. 원룸인데 천장은 깨끗하게 되어 있고요. 벽하고 바닥에 개님하고 좀 살았습니다. 개님하고 좀 살아가지고 텍스가 부분 부분 찢어져 있고, 이 먹다 남은, 고양이네. 고양이 있었네요. 고양이가 다 긁어놨습니다. 죄송합니다. 코로나는 아닙니다. 예. 이렇게 다 긁어놨습니다. 이런 거는 이제 다 터트리고 시공하는 것도 괜찮지만 지금 이음매 쪽, 이쪽은 잘 붙어 있어요. 예, 이쪽은 떨어져 있고 잘 붙어 있기 때문에 이런 건 살려주면 좋습니다. 어떻게 살리느냐? 일단 걸치 제끼시고, 요 걸치 제끼면 요 속지가 나오거든요. 속지가 나오면 이걸 그냥 붙이는 게 아니고 물을 뿌려 가지고, 분무기로 물을 뿌려 가지고 일단 충분히 늘립니다. 충분히 늘리고 안쪽으로 터치 잡아주고, 그 다음 밀착시킨 다음에 요 중앙으로 해서 분할 띄움 시공, 중간 띄움 시공을 할 겁니다. 그런 식으로 해서 작업을 해주면 세상 깔끔하게 작업되겠죠. 한번 해보겠습니다. 중간에 작업 과정이 없는 거는 조금 양해해 주시고요. 이제 중간중간 기록을 하면서 그렇게 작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래 돼 있고요. 저쪽 가보니까 이쪽은 이렇게 해서 문이 돼 있고, 여기도 열심히 긁어놨습니다. 열심히 긁어놨습니다. 싹 깨끗하게 샌딩 해가지고 잡아가지고 작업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느 정도 끝났습니다. 보시면 아까 원래 지저분하게 여기 구멍이 막 뚫려 있고 막 찢어져 있고 그랬죠. 중간에 이제 텍스가 펄럭펄럭 거렸습니다. 물이 칠해져 있는 건식 텍스 작업이 아니라, 습식 텍스 작업이 아니라 건식 텍스 작업으로 되어 있어 가지고 그걸 그대로 사용해 버리면 우는 현상이 엄청나게 심하죠. 그러면 작업도 되게 뭔가 좀 잘 안 된 듯이 그렇게 보입니다. 마르면 펴진다고는 하지만 그 펴지는 중에서 깨끗하게 안 펴져요. 그래서 텍스를 작업을 하면서 살리되 다시 터트려, 중앙에 이음 매자를 터트려 가지고 물로 충분히 늘려서 그 다음에 안쪽에 다시 접착제로 붙이고 위아래 텐션 시킨 다음에 중앙에 하나 더 걸었습니다. 그렇게 했고요.
저쪽 같은 경우에도 원래는 되게 지저분하게 돼 있었죠. 마찬가지로 텍스가 건식 텍스로 양옆에만 접착제로 붙여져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저 중앙을 땄습니다. 이렇게 따가지고 또 사이드로 가위로 한 30cm 올려 자르고, 그 다음 이렇게 위로 걷어지겠죠. 걷어지면 아래 속지를 다시 물을 칠하고 접착제로 다시 붙여가지고 위로 텐션하면서 붙이고, 그 다음에 위쪽에 분무기로 물 뿌려가지고 늘린 다음에 아래쪽으로 내리면서 터치붓으로 접착제를 발라서 아래로 텐션하면서 붙이고, 어느 정도 마른 다음에 그 다음에 다시 중앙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텍스를 분할 띄움 시공, 사방 접착제 본드 칠입니다. 사방 접착제 칠을 해서 다시 중앙에 분할 텍스를 한 번 더 걸었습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 위쪽은 텍스가 기존 텍스가 그대로 있죠. 그렇기 때문에 실크 비닐을, 방염 실크 비닐을 바르면 벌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심지를 발라서 이제 작업을 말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나중에 또 정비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다시피 뭐 특이사항 없이 깨끗하게, 이제 여기서 마르면 팽팽해지겠죠. 이런 식으로 작업 잘 끝났습니다. 그래서 원래 여기도 꿀렁꿀렁하고 막 그랬었는데 지금 요 상태라면 아주 깨끗하게 이제 마를 것 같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죠. 잘 맞춰가지고 안쪽까지 잘 안 보이는 저런 자리까지 잘 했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오늘 시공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